벌써 참가자의 절반이 탈락하고 절반만이 생존해 있는 지금 이 순간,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는 새 가수는 과연 누구입니까? 우리가 사랑한 그 노래 새 가수. 자, 저희가 매 라운드가 끝날 때마다 심사위원분들이 뽑으신 우리가 사랑한 새 가수 한 명에게 새 가수 배지를 수여하고 있거든요. 자, 1라운드는 박서린 씨였죠. 2라운드가 끝난 후에도 한 분이 선정이 됐습니다.
오, 누굴까?
이름표에 이렇게 딱 새 가수 이렇게.
뭐 결과는 모르시겠지만 이런 많은 참가자에게
한가람 씨로 결정했습니다. 가장 자신만의 가지고 있는 색깔을 확실하게 보여준 것 같습니다.
2라운드 MVP 김수영 씨로. 수영 씨가 편곡한 그 곡들이 이정욱 씨와 박산희 씨를 정말 돋보여줄 수 있는 그런 무대를 만들었기 때문에
김 뽑겠습니다.
저는 이분. 저는 이 씨를.
심사위원분들이 직접 선정하신 2라운드의 새 가수는 바로 김수영 씨입니다. 자, 김수영 씨는 심사위원 7분이 뽑으신 2라운드 1위죠. 우리가 사랑한 새 가수 선정이 되셨습니다. 소감 한 말씀.
안녕하세요.
네.
<laughs> 먼저 너무 감사드리고요. 너무 부담스러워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.
자, 새 가수 배지를 전해드리겠습니다. 예. 축하드립니다.